안녕하세요. 잘 사고 잘 파는 부동산 이야기의 안쌤입니다. 오늘은 유명인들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고소영이 성동구 건물을 매입했다고 기사가 났죠. 보통 연예인들이 투자하는 지역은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 최근에 강민경은 합정동에 투자를 했죠. 근데 왜 신문기사에서 고소영을 성동구라고 했을까요? 이런 이유로 저는 성동구 중에서 핫플은 성수동인데 성수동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성수동에서 40억 원이면 살 게 별로 없을 텐데 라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 그러면 어떠한 스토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기 전에 성동구는 어떤 지역인지 한번 보고 가시죠. 22년 1월부터 5월까지 거래 건수 기준으로 성동구는 상위 7위인 지역입니다. 강남구, 중구, 종로구, 마포구, 서초구, 용산구 다음이 성동구네요. 근데 특징적인 것은 금액대별로 거래량을 보면 성동구는 20억 원에서부터 200억 초과 건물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종로구, 중구, 마포구는 50억 이하의 거래가 많은데 강남구, 서초는 50억 이상의 거래가 많잖아요. 근데 성동구는 금액대별로 거래가 고른 편인데 이 지역은 핫플인 지역과 핫플이 아닌 지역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고소영이 40억 원 정도의 건물을 샀으니까 핫플일까요? 핫플이 아닐까요? 한번 보시죠. 고소영은 본 건물을 39억 5천만 원에 매입을 하였고 대지는 54평, 연면적은 106평입니다. 대출 20억 원이 있으니까 자기 자본은 약 20억 원 정도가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는 지상 5층으로 되어 있고 평당 7,300만 원에 매입을 하였네요. 사용 승인일이 22년 3월 4일이니까 막 지은 새 건물입니다. 위치는 중랑천 인근의 송정동입니다. 2호선 성수역과는 거리가 있지만 성수역 인근에 지산이 있는 곳과는 뭐 거의 지척에 있는 가까운 거리네요. 건물도 신축이라 이쁘고 괜찮은 것 같고 위치는 약간 애매한데 잘 산 건지, 즉 적절한 가격에 잘 산 건지 한번 살펴볼까요? 성동구 송정동 같은 경우에는 3년간 빌딩 거래가 5건이었어요. 22년 2월에 거래한 노란색 부분 있잖아요. 표시한 지역. 고소영이 최근에 산 건물이니까 뭐 참고할 만한 사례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송정동의 주택 매매 사례를 한번 살펴보죠.
22년부터 최근 3년간 주택거래는 많이 거래가 되었는데 사실 이 지역은 주택이 밀집한 지역이거든요. 아무튼 최근 2022년부터 평당 가격이 평당 이제 3천만 원에서부터 5월에는 평당 5,300만 원까지 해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 금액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네요. 다시 고소영 건물로 한번 돌아와서 보면 평당 7,300만 원에 산 거잖아요. 건물이 100평이니까 평당 건축비 한 500만 원 정도 잡으면 약 5억 원 정도 건축비가 들어갔네요. 이걸 대지가 50평이니까 대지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평당 1,000만 원 정도 수준이 건축비가 들어간 가격대네요. 결국 이 빌딩은 땅 가격으로만 놓고 보면 6,200만 원 정도 주고 산 건데 코너변에 위치하고 있고 뭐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케이. 그럼 중요한 임차를 한번 볼까요? 인근 사무실 임대료를 보면 서울의 평균 임대료가 평당 6만원 정도 수준이고 인근 건대 입구도 평당 6만원, 인근 장안동은 평당 3만원 정도 수준이네요. 근데 본건이 제대로 가치를 인정받으려면 평당 10만원 이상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40억 원 기준으로 3% 수익이 나오거든요. 결국 임차가 관건입니다. 근데 뭐 느낌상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러면 등기 스토리 한번 보시죠. 진정한 승자가 누구인지. 우선 이 건물은 16년도에 상속이 이루어졌어요. 17년도에 미국인 B씨에게 약 10억 원 정도의 매각이 되었죠. 그리고 B씨는 3년 뒤 어느 부부에게 8억 원의 차익을 남기고 19억 원의 매각을 했습니다. 이 부부는 2년이 안 돼서 고소영에게 약 20억 원의 차익을 남기며 약 39억 원에 팔았죠. 건축비 약 5억 원을 제하더라도 15억 정도의 차익이 발생을 했네요. 결국 CD 저 부부가 지금까지는 승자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인근이 주택이라 민원도 장난 아니었을 것 같은데 그 스트레스를 다 견디고 하신 거네요. 참고로 송정동 건물은 고소영이 매입한 건 아니고 고소영이 관계되어 있는 법인이 매입을 한 겁니다. 이 법인은 주식회사 구코어홀딩스라는 법인인데 사진으로 나와 있는 압구정 로데오역 인근에 위치한 건물에 있는 법인입니다. 저 건물도 소유주가 고소영이에요. 대지 134평이니까 저것만 하더라도 300억 원 이상은 될 것으로 좀 보여지네요. 대출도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소영은 주요 지역의 건물을 가지고 있는 진정한 건물주인 것 같아요. 청담동 지역과 고소영이 이번에 산 성수동 인근 지역 분석할 때 따로 좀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을 형성하는 것은 액션을 하던지 아니면 생각만 하던지 이 두 가지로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우선 부동산 투자는 시작하면 시간이란 녀석이 잘 올려주는 것 같거든요. 더 올라가는 거, 덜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인사이트만 있다면 부동산 투자는 언제나 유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각 상황에 맞는 부동산 관련된 승계, 부동산 잘 사고 잘 파는 문의는 아래의 링크로 문의 주세요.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